이번 시간에는 바둑 실전 알면 좋은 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초급분들이 아시면 좋은 맥점이 되겠습니다. 백집을 최대한 줄이는 수, 어떤 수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초급분들이 이렇게 들어가는 수는요. 자, 이거는 다음이 없죠? 이건 안됩니다. 자, 여기서 날일자는 어떨까요? 이때는 이렇게 붙이는 수 알아두십시오. 여기 놓고 끊으면 나올 수가 없죠? 이거 따는 수밖에 없을 때 가만히 뻗으면 더 이상 못 들어옵니다. 이것도. 그러면 한 칸 띄는 수는 이거는 단수 쳐두고 여기 두면은 아, 이건 호수죠? 이것도 불만이에요. 눈목자는 이건 더 안 좋습니다. 이거는 아이고 여기가 아니죠. 여기 놓고 끊으면 여기 끊을 수가 없죠? 안 돼요. 그래서 자, 여기서 정수는 이렇게 마늘모 이런 수를 알아두십시오. 이거 막기가 참 까다롭습니다. 여기 너무 한 칸 띄어서 집이 많이 부셔져요. 그럼 이렇게 두면 막 계속 들어가서 집이 많이 부셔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